아니, 얘들아, 구독, 좋아요 안 누르면
빛의 속도로 차버리는 수가 있어요. 빨리 쳐눌러요.
A few moments later.
아니, 얘네들은 아침부터 부지런하네. 음, 선착순으로 가자. 정수.
크크크 나랑 보내면 되지.
유유, 진짜 추운데 솔크 보내기 싫다궁.
내가 다은이 옆에서 따뜻하게 해줄게.
뭐라는 거야?
특히 밤에는 더 따뜻하게 해줄 수 있어.
개웃기냉.
몇 살이야? 난 스물다섯.
스물셋.
서울 어디 살아?
신림 사는데 왜?
오늘 크리스마스인데 알차게 보내야지.
왜 내가 너랑 알차게 보내야 돼? 크크크.
너가 지나치게 이쁘타시지.
맞는 말이야, 인정할게. 흐흐.
그럼 지금 신림으로 가면 돼.
난 아직 보겠다고 한 적 없는데? 김칫국 마시네.
백팔십삼, 칠십팔, 십육 센티미터인데?
크다고다는 아니잖아.
그럼 뭐가 더 필요한데?
음, 잘생긴 외모와 재미?
얼굴 평범하고 재밌고 고추도 큰데 그래도 싫어?
보통 못생긴 애들이 평범하다고 하더라. 딱 너인 듯.
크크크크크엥, 나 그 정도는 아니야. 크크크.
응, 믿어줄게.
아래 사진이라도 보여줄까? 나 밑에는 잘생겼다는 말 많이 들었는데 키읔.
밑에가 잘생긴 건 뭐야?
진짜 이쁘게 생겼다는 말 많이 들었어. 볼래?
그건 나중에 직접 보도록 할게. 크크크.
근데 잠깐 보톡 가능해?
왜?
이런 데서 낚시하는 애들 많아서 확인차 크크.
구랭 걸어랑.
잠깐만 기다려.
음, 여보세요?
뭐야, 목소리 왜 이렇게 이뻐?
어, <laughs> 고마워.
너 뭐 성향 같은 거 있어?
나는 상대방한테 맞추는 편. 너는?
나 돔.
어, 나 때릴 거야?
아니, 존나 쑤실 건데?
진짜 미친놈인가?
가면 저녁에 술도 한잔 할까?
음, 좋은데? 그러면 좀 아침 일찍 마실까? 점심쯤부터?
아직 추우니까 일단 가서 저녁까지 존나 받고 술 먹고 또 해야지.
아니, 근데 크리스마스인데 선물은 없어?
선물? 뭐, 우리 닮은 아이를 선물로 줄까?
응. 개웃기네.
너콩 가능해?
되겠냐? 책임은 질 수 있고?
아, 출산율 우리가 한번 올려보자.
아니, 되겠냐고, 미친놈아.
아, 장난이야, 장난.
아니, 근데 올 때 좀 좀 사와야 돼.
어, 아, 나 집에 있으니까 그거 챙겨갈게.
나 집에 없어. 알았어. 너 뭐 먹고 싶은 건 있어?
나 너 제일 먹고 싶은데.
아니, 저녁 메뉴 나 말고.
아, 아, 아무나 상관없어, 나는.
어, 알았어. 오는데 얼마나 걸려?
나 씻고 바로 출발할 거야. 한 삼십 분 걸릴 것 같은데.
그러면, 어, 출발할 때 카톡해.
아, 알겠어.
알았어.
어.
나 이제 출발하려고.
어, 정수 왔다.
우웅, 나 화장하고 있다. 크크크. 머리는 앞머리만 감았음.
준비하는데 얼마나 걸려? 흐흐.
화장 다 하고 고데기까지 하면 이삼십 분 정도.
신림역 어디로 가면 돼?
사 번 출구.
갔는데 낚시 이런 건 아니지?
엥, 크크크. 내가 불렀냐? 너가 온다며?
아니 요즘 낚시 그런 게 많잖아 크크.
그럼 오지마. 어차피 온다는 사람 많아.
아니 그런 게 아니라 혹시 몰라서 그런 거지.
뭐 어쩌라고 그래서.
지금 택시 불렀어. 바로 갈게.
아, 개빡치네. 하.
삐진 척 해야지.
왜?
아, 기분 많이 상했어?
어,
빨리 가서 기분 좋게 해줘야겠네.
근데 진짜 이래놓고 개 못하면
야, 살려달라고 울리나 마.
그럼 나 기대한다.
아, 진짜 기대해도 돼. 진짜 척추 놓고 있어.
아, 짜증나.
어, 화 풀렸네.
안 풀렸거든?
나 이제 택시 탄다, 진짜.
조심히 오든지 말든지 해, 그럼.
알았어. 귀엽네.
안 귀엽거든?
<laughs>
용돈 필요하면 만날래?
갤럭시 아이폰 필요해? 그럼 여기 모르면 큰 손해인데 전환 지원금 최대 오십만 원의 비밀 지원금까지 놓칠 수 있는데 아정당에서는 부가 서비스 가입 없이 지원금 최대로 받고 지금 주문하면 오늘 바로 받아볼 수도 있다.
크크 알았다고 만날 거야.
약정 끝난 인터넷 가전렌탈도 가만히 두면 최대 칠십팔만 원 손해인데 법이 정해준 지원금이니 당연히 챙겨야겠지? 베테랑 이사로 유명한 아정당은 불만족 시 당일 전액 환불되는 보장이사도 있는데 제휴업체들이 얼마나 베테랑이면 국내 유일 물품 파손 시 본사에서 최대 천만 원까지 보상해준대.
장난 그만 치고 올 거야.
못 가 난 주말이라 쉬지만 아정당은 삼백육십오 일 주말에도 밤 열 시까지 상담 가능하니까 알아둬.
휴대폰, 인터넷, 가전 렌탈, 이사, 청소까지. 오빠 정당하게 받자. 아정당.
나 이제 도착했어.
도착했어?
밖에 많이 춥지?
많이는 아니고 조금 따뜻하게 입고 나와 크크크.
크크크 알았덩. 나 나가면서 전화할 건데 전화해도 돼?
엉 사 번 출구 앞에서 기다리고 있을게 흐흐.
크크크 웅웅. 곧 간당 기둘.
그랭.
응, 응. 안녕.
어,
나 이제 옷 입으려고.
아, 진짜? 날 추우니까 니트 같은 거 어때?
아니, 근데 나 노브라라 좀 따가울 것 같은데?
아, 그래?
어.
혹시 뭐 보여줄 수 있나?
내 가슴 보고 싶어?
뭐 아니라고 하면은 뭐 거짓말이지, 그건.
아니, 근데 보여주면 나한테 뭐가 좋은데?
보여주면은 뭐 풀발인 상태에서 바로 박아줄 수도 있는데?
나 미친놈인가? 존나 웃기네.
아, 빨리 보여줘.
어, 음, 진짜 너가 귀여우니까 보내준다. 어디다 뿌리면 안 돼?
알겠어.
보냈어, 봐봐.
잠깐만. 오, 아, 뭐야 이게?
네, 여러분, 이거 다 거짓말인 게 아시죠?
아, 빨. 아,
앙 덕덕.
재밌냐?
너무 재밌어. 아, 그래 핑핑아?
아, 씨, 아, 한치 더럽게 없나 보네, 씨발.
엥 꺼지세요.
끝!